보세요.
크림 줄까?
응?
크림 줄까?
음, 드세요. 근데 막 살아가지고 설마 지금. 아유, 아유, 싫어. 나는 싫어, 싫어.
당신이 그래 마음에 많이 쌓여있는지 몰랐다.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야?
아니 힘들면 힘들다 하지.
음, 오빠, 나는 하루에 어, 아르바이트 팔만 원, 내가 오십만 원, 팔십만 원 써야 돼. 아니잖아.
그건 당신이 그렇게 만든 거잖아.
누구를?
업주는 나보고 오지 마라 했어. 오지라 무조건.
어, 그렇게 말을 잘 들었니?
근데 나는 당신 말을 들은 거지. 거기서 그게 나오니까 좀 기다리라 했는데 내가 너무 당신이 막 술 취했나 싶어 걱정돼가지고 막 올라가 버린 거야 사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거든.
술집에 내보내지 말아야지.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뭐 알아서 하라고.
근데 그 정도의 나한테 그게 없잖아.
미안하다. 자라. 피곤하면.
아니야. 오빠, 그렇게 하지 마. 나 힘들어.
나도.
그만하던가.
당신 좋을 대로.
그럼 그만할까?
같은 말을 반복하니까 나도 좀 그렇다.
어, 그거를 감수해, 감수하고 할 그런 건 없나?
나는 충분히 당신한테 내 마음을 얘기했고 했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술만 먹고 돌발로 이러면 내가 너무 힘들다.
어.
그리고 오만 소리 막 남자한테 떠벌리는 것도 난 너무 싫어.
니가 씨발 거, 니가 터, 터 씨부리더만, 이 씨발놈아.
그리고 입이 너무 싼 사람은 나는 상종을 안 해.
야! 아가리 똑바로 행동해, 씨발년아.
아무리 술이 취해도 나는 안 할 말을 안 해.
하지마! 말을 아껴.
근데 너무 실수했다.
어. 니가 실수겠지, 씨발 새끼야. 덮어 씌우지 마, 술 취했다는 이유로. 어, 너는 그 행동 자체가 원래 그런 애야. 어. 씨부리고, 뭐서. 아, 당신 뭐 도라이들은 안 해도 되고. 나가, 씨발년들아. 나 꺼져. 관심도 없어, 너희들. 오든가 말든가, 뭐, 모르든. 여보, 근데 여기 우리 집이 아니야.
내가 오늘 소주 한잔 먹어서 집에 못 갔지.
아이고, 너무 여보, 나 이제 일 안 할래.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싫어. 여보, 여보, 아유.
진심이지?
어?
진심이지?
진심이지 뭐.
진심으로 말하는 거지.
뭐 어떤 얘기라.
그만하고 싶다는 거 일 말이야, 일.
아, 이런, 이렇게 칩은 못 보면 나는 진짜 하기 싫어. 나는 만 원이라도 벌어야 되는데, 오늘 만 원도 못 벌어서 화가 나.
말 확실하게 해줘야 돼.
뭐래.
그냥 내가 수습을 하지.
가라, 이 씨발놈아, 개새끼야. 뭔 씨발 새끼야, 내가 깝치노. 무슨 수습, 미친놈아. 이 설자야, 개새끼야. 깝치지 마. 행동하지 마, 다, 개씨발놈아. 뭐, 뭐, 무슨 니가 뭐. 이 씨발 새끼 뭐, 개새끼야. 씨발 새끼가. 그만해! 미친놈아, 개씨발. 가서 꺼야 돼.
알아.
알아서 앞서지 마, 씨발놈아.